고요의 숲. 아야. 짜잔! 미친 모자 장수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평가는 사 점이고요. 모자장수 티타임입니다. 광기의 물결이 텔렐리아 왕국을 휩쓸었고 그 중심에는 미친 모장, 미친 모자장이가 있습니다. 그는 수년 동안 하트 여왕의 분노를 피해 비밀리에 티파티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장 사악하고 강력한 물약을 만들어서 그녀와 영원히 마주할 준비가 되었다고 느낍니다. 미친 모자 장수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하이브리드 퓨전 챔피언으로 나이트 레버넌트에 등장합니다. 모자 장수는 확실히 몇 가지 수완을 가지고 있으며 차례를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두려움을 심어줄 수 있는 힘을 휘두릅니다. 그의 두 번째 스킬은 모든 적을 공격하여 hex와, hex와 약화를 적용하는 동시에 가장 높은 크리티컬 데미지를 가진 아군을 공격에 가담시킵니다. 이것은 하이드라와 같은 콘텐츠에서 강력한 시너지를 만드는, 만들어 주요 데미지 딜러와 데미, 데미지 딜러의 데미지 출력을 증폭시키는 동시에 주요 디버프를 적용합니다. 대상의 각 디버프마다 아군의 데미지가 십 퍼센트씩 증가하므로 이 스킬은 다양한 보스에게도 효과적입니다. 지원 측면에서 그의 패시브는 팀이 치하는 십 턴마다 아군의 이십 퍼센트만큼 치유하고 적에게 취하는 육 턴마다 True Fear를 부여합니다. 두려움, 두려움을 부여합니다. 이 조합은 군중 제어로 적의 턴 사이클을 방해하는 동시에 팀의 지속력을 보장합니다. 공기 중에